안녕하세요. 안녕보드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10일간의 미국 여행 게임 설명을 시작할게요. 먼저 게임판을 가운데에 놓고 타일 홀더를 한 세트씩 자기 앞에 놓아주세요. 타일들을 잘 섞어 타일 홀더의 뒷면으로 쌓아주세요. 타일은 주 타일과 교통 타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며 타일을 하나씩 가져와 주세요. 타일은 원하는 곳에 놓으면 됩니다. 타일은 한 번에 하나씩 놓아야 하고 이미 놓은 타일은 옮길 수 없어요. 모두가 타일 홀더에 10개씩 놓을 때까지 반복해줍니다. 더미 맨 위 3개의 타일을 펼쳐 버린 타일 더미로 만들어주세요. 차례가 오면 타일 더미 혹은 버린 타일 더미 중 한 곳에서 타일을 가져옵니다. 타일 홀더의 타일과 교체할 수도 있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. 남은 타일은 버린 타일 더미 중 한 곳에 버려주세요. 다만 버린 타일 더미가 비어있다면 반드시 그곳에 타일을 놓아야 합니다. 턴을 반복해서 1일부터 10일까지의 여행 계획을 완성시켜야 해요. 여행 계획은 주로 시작해서 주로 끝나야 합니다. 여행 계획을 알맞게 짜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어요. 첫 번째, 도보 이용하기. 서로 인접한 주끼리는 나란히 놓을 수 있어요. 두 번째, 자동차 이용하기. 자동차는 주 하나를 걸쳐서 이동할 수 있어요. 세 번째, 비행기 이용하기. 같은 색의 주 사이에 같은 색의 비행기를 놓아 이동할 수 있어요. 알래스카와 하와이는 비행기로만 이동할 수 있어요. 비행기는 출발하는 주와 같은 색을 이용해야 하와이로 갈 수 있으며 도착하는 주와 같은 색을 이용해야 다른 주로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여행 계획을 먼저 완성시키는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.